안녕하세요, 하루입니다. 어, 오래간만에 영상 올립니다. 음, 지금 이 주 동안 그 추석 명절 전에 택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암사동 마지막 날입니다. 아, 이 주 동안 많이 바빴습니다. 그래갖고 영상 올릴 시간도 없었고요. 뭐 편집할 시간도 그리고 생각할 겨를도 없었습니다. 아, 죄송하겠습니다. 어, 오늘 마지막 그 암사동 지역 오늘 잘 마무리하고 저도 이제 추석 명절 보내겠습니다. 오늘 하루 함께 하시죠. 감사합니다.
어, 지금은 여의도고요. 오늘 암사동 들어갑니다. 택배 이 주 동안의 일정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예, 이제 정들었던 네, 암사동을 떠납니다. 어, 이 주 동안 그 택배 용차하면서 많이 벌었냐? 못 벌었습니다. 예. 어, 용차로서는 못 벌었습니다. 예, 뭐 물량이, 어, 우체국에 계신 소장님들 말씀하시기에 강동구에서 제일 꼴찌랍니다. 그 지역이 물량이 제일 꼴찌로 나오는 데랍니다. 그래갖고 예, 그냥 명절 전 평균 그냥 평일 날보다 어, 웬만한 평일 날보다 더 조금 했어요. 예, 이 주 동안 예, 큰 수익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뭐 명절 전에 뭐 가볍게 난 것 같습니다. 제 영상 보시면은 그 암사시장 첫날 들어간 날, 그날 생각납니다. 아, 지하철역 내려가고 뭐 힘들었는데, 어, 이, 그 영상 다음날 영상 제가 찍은 거 올린 게 있거든요. 그 영상 보면은 어, 이튿날서부터 좀 이제 편해졌어요. 그리고 구역도 나오고 구역 코스가 바로 나오더라고요. 다행히. 예, 구역은 나왔는데 물량이 적었어요. 예, 사장님들은 이제 용달 많이 하셨는지, 예. 아, 용달 사장님들 제가 이제 카페에 이제 가입이 돼 있잖아요. 근데 카페 글 보니까 아, 뭐 단가도 낮고 뭐 그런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할만한 콜이 없다 이렇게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제 카페에서 어떤 분, 어떤 사장님, 어, 어, 사장님 보니까 매출표를 보니까 어, 십이 일을 놀았다고 하시는데, 어, 용달 콜바리를 해갖고 어, 삼백팔십, 사백에 가까운 돈을 버셨더라고요. 십이 일을 놀았는데. 야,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또 용달 일이 뭐 돈이 안 된다, 뭐 안 된다 라고 하지만 또 최선을 다하시는 분들 보면은 또 용달도 예, 돈이 꽤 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분 말씀하시기에 진짜 열심히 하면 천만 원도 가까이 된다 라고 얘기하신 것 같았어요. 예. 어, 십이 일 놀았으니까, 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사, 어, 좀 뭐 이것저것 하면은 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사백만 원 십이 일을 쉬셨는데 사백만 원을 벌고, 어, 그러면은 예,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런 대표님들을 보면은 어떤 곳에서든 돈 버는 분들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저도 그 축에 끼지 못합니다. 저는 이제 주어진 것에만 <laughs> 충실히 하는 스타일이라, 예, 개척하고 그런 걸 잘 못합니다. 어, 오늘 마지막 날인데, 예, 아, 좀 시원섭섭합니다. 그 암사동 이 주 동안 그 용차라는 게 그 단기로 뭐 이, 삼 일짜리가 아니라 뭐 이 주 이상 되면은, 예, 아, 뭔가 이제 제가 그 지역의 소장님처럼, 음, 그런 마음이 있다가 이제 또 빠져나가야 된다는 그 마음, 이게 좀 시원섭섭합니다. 그래도 뭐, 뭐 용차의 삶이라는 게 그런 거니까, 예, 오늘 마무리 잘 해야죠. 그리고 또 다음 곳에서, 예, 다음 지역에서 또 이제 잠깐 또 정들고 그곳을 탐방하고 그곳에서 일하면서 또 사람들 만나고 그래야죠. 아, 영상을 뭐 암사동에서 이제 이 두 번 찍었고요. 더 찍지 않았습니다. 뭐 바쁜 것도 있었지만, 음, 그렇게 뭐 암사동에서 찍을 것이 없었어요. 뭐 큰 이슈도 없었고, 예, 그래서 영상을 찍지 못했습니다. 지금 일곱 시 삼 분인데요. 예, 일곱 시 삼 분까지 도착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여섯 시 사십사 분. 예, 오래간만에 영상 찍으니까, 예, 말도 헛나오고 <laughs> 그렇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모두 화이팅 하십시오. 명절 전이라, 예, 들뜬 마음 있겠지만, 예, 안전하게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이따 뵙겠습니다.
네, 동서울 우편 집중국 오늘 마지막 날, 예, 출근합니다. 예, 오늘 물건이 별로 없네요. 아, 오늘 한 백 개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양.
자, 서비스 크레딧 연락습니다.
올라갑니다. 사 층, 육 층, 문이 닫힙니다. 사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올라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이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문이 열립니다.
예, 이 주간의 암사동 일정 다 마치고 지금 이제 출발합니다. 지금 시간은 세 시 십팔 분이고요. 아, 마지막 날 좀 많이 빨랐습니다. 아, 오늘 물량이 마지막 날인데, 어, 그래도 좀 일-, 어, 보통은 온 것 같아요. 어, 암사동 지역 요번에 어땠냐면요. 예, 명절 기간에 원래 택배가, 예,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데, 예, 망했습니다. 예, 물량이 그렇게 없는 지역이었습니다. 강동구에서 제일 없는 자리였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 암사동 암사시장 있는데 근처거든요. 근데, 어, 우체국 택배 안에서 강동구 안에서 제일 물량 없는 데였다고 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래도 이 주 동안 스케줄 꽉 채워서, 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지금 저는 청호대교를 건너서 우체국 동서울 우편 집중국에 피디엘 갖다 주러 갑니다. 아, 이 주 동안, 아, 암사동 그렇게 좋은 곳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예, 물량도 적고, 그리고 시장도 큰 시장도 껴있고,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없는 사 층, 오 층짜리 물량들이 많았어요. 예, 하여튼 감사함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추석 명절 가족들 모이셔갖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그리고 저는 명절 끝나고 나서 스케줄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또 용차답게 또 새로운 곳으로 들어가 또 멋있게 일해보겠습니다. 어, 하루용달 다큐 그 구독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 구독해주셔갖고 예, 삼백열 몇 명이 됐어요. 어, 육 개월 동안 뭐 영상도 미흡하고 편집도 미흡했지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를 아시는 모든 분들, 올해 얼마 몇 달 안 남았는데요. 돈 많이 버시고요. 어, 하루하루 행복한 시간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